너 수술했다고 코- 피곤한 거 아는데 짜증내면 안 되지, 동생한테. 응? 중성화 수술 누구나 다 하는 거야. 옆집 고양이들 다 했는데 너 육 개월밖에 안 됐다고 먼저 시켜서 그래? 육 개월부터 하는 거야. 동생 봐, 동생이랑 싸우면 안 되지. 이렇게 얌전히 오빠랑 친해지려고 기다리는데 너도 오빠 아픈데 귀찮게 하면 안 되지. 응? 잘 듣고 있는 거야? 야, 너 가만히 있다가 응? 타일르면 왜 자는 척하냐? 응? 야, 안 자는 거 뻔히 알아. 뭐라 그러면 올바른 말해주면 잘 들어야지. 왜 자는 척해서, 응? 속이고 그래. 잘못한 거 알아? 반성하는 거야? 응? 반성하는 거야? 왜 자는 척하니 너? 응? 야, 호랭아. 그러면 안 돼. 알았지? 동생이랑 잘 놀아, 사이좋게. 야, 동생. 너도 마찬가지야. 오빠한테 자꾸 달려들어서 오빠 그 캡 쓴 거 가지고 장난치면 돼, 안 돼? 응? 오빠 지금 괴롭단 말이야. 너는 오빠가 수술했으니까 너는 수술 안 시킨다잖아, 엄마가. 얼마나 감사해. 야, 너도 이제 이 개월밖에 안 됐다고 알 건 알아야지. 오빠한테 괴롭히지 마.